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기꺼이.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이동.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이동. 전진 앞으로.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목표 설정. 기꺼이. 이동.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연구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기꺼이. 이동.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입가이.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이동. 입가이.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대장님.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건물 완성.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끝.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입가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도. 수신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업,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뭐랄까요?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어와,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바탕뼈! 예, 대장님.
탐사 준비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예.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탐사 준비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대장님. 명령 거기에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말씀하시죠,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작업 끝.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계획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입가이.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이동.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장님.